그녀가 도착했다. 한겨울 칼바람을 그대로 맞은 듯 하얗게 질려 있었다. 마치 상견례장에서 쫓겨난 그 순간부터 시간이 멈춘 것처럼. 나는 인사 대신 가장 붉고 진한 샴페인을 땄다. 레미르로아 로제 드세니에. 위로보다는 설명이 필요한 술이다. 세니에. 피를 빼낸다는 뜻이야. 보르도 같은 곳에선 레드 와인을 더 진하게 만들려고 과즙 일부를 미리 뽑아내버리곤 해. 메인을 위한 희생양이지. 보통은 그게 부산물 취급을 받지만 이 샴페인은 달라. 그 뽑아낸 것만을 모아서 주인공으로 만들었어. 레드의 무게감은 버리고 가장 순수한 향기만 남긴 거지. 마셔봐. 분명 다를 거야. 껍질 속에 갇혀있던 진짜 맛이 배어나왔으니까. 지금 너처럼. 그러니 스스로를 실패작이라 생각하지 마. 넌 버려진 게 아니라 더 완벽해지기 위해 스스로 걸어 나온 거니까.